매장 이름을 뭘로 해야 되지?
싱하고 쫙 뻗은 섹시한 난 토끼예요.
섹시 태윤. <laughs> 바로 갑시다. 어, 시작했다.
똑딱 똑딱
어, 여기가 제 가게인가봐요.
똑딱 똑딱.
뭐야? 어떻게 들어가? 마, 문을 열어. 매장이 문을 닫은 시간 동안은 어떻게 들어가? 아저씨! 뭐지? 멋진 사람만 허용? 난 무조건 들어가지지. 씨발. <laughs> 뭐야, 아저씨. 어, 뭐야, 여기다. 얘, 얘로 들어가는 건가? 어, 여기다. 태, 탭을 눌러서 열어. 오케이. 사, 어, 어떻게, 아, 이렇게 설, 이야, 이게 얼마나 잘 마, <clears throat> 관리실로 가서, 오케이, 이거 받으래요. 좋습니다. 방금 첫 번째 제품팩을 획득했습니다. 고객, 과-, 관리자 blackboard, 아, 이건 매니저인데? 이건가? 이거야? 아, 이건가 보네. 어, 이거 아닌데. 이거 어떻게 내려놔? 어떻게 내려놔? Q, E, R, G, F. 아, 오케이. F가 내려놓는 거네. 어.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어, 티비? 티비?
차차 우가 차차 손을 높게 들고.
웬, 웬 티비? 어, 이건 뭐지? 어, 불은 이제 켜놔야죠. 매, 매일. 이야, 얼마나 좋습니까? 들어오자마자 이제 향기 좋은 이거 딱 두 개만. 아, 이거지. 그쵸? 이제 여기서 시킵시다. 예? 없어. 아, 아, 이렇게. 파, 파스타 펜네? 물병, 허니 시리얼, 설탕, 소금, 쌀. 이백사십이. 왜 이렇게 비싸? 아이. 좋습니다. 밖으로. 뭐야? 왜 없, 없, 없는데? 아, 왜 패대기를 쳐놨어? <laughs> 가서 이렇게. 이러, 이렇게? 아, 오케이. 이거 앞에 가격표도 있는 거 보니까 가격표를, 가격표도 저거 할 수 있나 봐. 어? 아, 원가로 하면은 내, 내가 돈을 못 버네. 이거를, 이건가? 아, 이, 이거네. 오케이. 이거를 올리자, 가격을. 이거 이 달러로 올리자. 그래. 이 달러. 어? 아, 잠깐만. 이 달러로 올리면 엄청 올려야 되네.
오케이. 이렇게 하고 이제 뭐해? 이제 뭐해? 열어? 오픈? 어, 돼. 이건 뭐, 어, 사람이 없어. 오픈! 오픈입니다. 내가, 내가 계산해? 그래. 뭐. 야, 손님이 안 와. 왜 안 오냐? 어, 어, 오셨다. 첫 손님이야, 첫 손님. 뭘, 뭘 사실까? 오, 오신다, 오신다. 뭐를 사셨나요? 오케이, 좋아. 지금 개이득이야. 오케이, 카드. 아, 이거 내가 직접 해야 돼? 아, 이 게임 귀찮네. 아, 안 되네. 아, 이 게임이 저게 안 되네. 게임 막 돈을 후려치는 게 안 돼요. 안녕히 가세요. 이거 옆에 좀 치워봐, 이거. 이거 어, 어떻게 치워? 이, 육, 오. 가세요. 좋으신데? 어. 이분 살짝? 어? 어? 나 이 사람 배, 어? 어, 나 이 배우 봤는데? 어? 아, 이름이 기억이 안 나. 어? 잠깐만. 어? 둘이 쌍둥이 아니야? <laughs> 야, 아, 비슷하게 생겼는데? 아, 이분 엄청 많이 사셨네. 어, 잠깐만. 머스크 형! 머스크 형 여기 웬일이야? 야, 뭐야, 아르테타 감독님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씨. <laughs> 야, 여기 생각보다 유명한 곳이네. 이, 여기가 런던인가? 어, 여성분이 오셨네. 어? 뭐, 관통되는데? 어, 나 이 사람 봤는데? 어? 아이, 모르겠다. 어? 잠깐만. 어, 잠깐만. 나 저 사람 어디서 봤는데? 아니, 왜 이렇게, 아이. 아, 자, 잔돈을 없애던가 해야지, 이거를. 아이. 야, 아이. 어, 잠깐만. 테나 형! 여기 왜 왔어, 테나 형? 에, 뭐, 테나 형이 오네. 아이, 미쳤네. 물, 물이랑 뭐 사신 거야? 어, 잠깐만, 저분 좀 예쁘신데? 안녕하세요. 어, 진짜 개 예쁜데? 안녕하세요, 혹시, 아, 현금도 좋은데, 그쪽 번호도 주실 수 있을까요? <laughs> 아, 까였나봐. 말을 안 하시네. 다 장난입니다. 예. 아유. 후한가.
Manchester United with Beckham.
아니,
That's absolutely brilliant.
베컴 형님이 오셨네. 아니, 베컴이 왔네. 아니, 베컴 형님 생각보다 많이 사시네. 아니, 베, 역시 베컴. 근무 종료. 아, 오늘 얼마 번 거야? 예? 예? 잠깐만. 어? 이걸 왜 만든 거지? 이건 뭐지? 어? 이거야? 어. 아, 나와! 아, 진짜! 아, 이게 눈치가 없어! 씨. 아저씨, 진짜. 아, 이거는 아저씨 잘못도 있어. 내가 어, 앞에서 하고 있는 거 막으면 안 되지, 아저씨. 아저씨 삐졌어? 아, 풀어, 아저씨 진짜. 어? 아, 왜 그러실까, 진짜. 아, 알았어, 아저, 아저, 알았어, 아저씨. 미안, 미안해. 네, 이건 내가 사과할게, 아저씨. 어. 알았어, 아저씨. 화 좀 풉시다. 에? 화 좀 풀어요. 아, 아저씨, 화 좀 풀라니까? 화 좀 풀라고, 이씨.
문제야.
아니, 나 근데 지금 이거 재, 재고 정리해야 돼요. 아, 할아버지. 아, 저 그거 좀 기다리고 있어봐요. 가세요. 너네 중에 말 안 듣는 놈 진짜 개 때릴 거야, 내가. 아, 오케이. 칠, 칠, 육. 오케이. 그치. 나는 카드 쓰는 친구들이 좋아요. 오, 간지나시는데, 옷이? 근데 이분 좀 급한 일이 있으시네, 누가 봐도. 어. 마이클 타이슨인가? 근데 이분 급한 일 있으신 것 같으니까 줄까 말까? 줄까 말까? 에헤, 줄까 말까? 줄까 말까? 줄까 말까? 어이구, 잘못 눌렀다. 에, 잘못 눌렀다. 잘못 눌렀다. 잘못 눌렀다. 어! 알았어! 알았어! 네 소원 내가 들어줄게. 엉덩이에 빗자루를 쑤셔넣... 아유! 자, 세상에 저런 악들은 다 없어져야 된다 생각해. 어, 너무 갑자기 가격을 이렇게 막.
그냥 일 달러 더 드릴게요. 팁, 팁, 팁? 아니, 근데 팁을 보통 내가 주나?
즐겨도 문제야.
아, 귀, 귀찮아. 아, 십일 달러. 안녕하세요. 아, 이제 점점 현금이 짜증나기 시작. 아, 이거, 이건 아니야. 이건 진짜 아니야. 이건 안 돼. 이건 안 돼. 어떻게 빼? 아, 돈만 더 추가되잖아, 이거. 아, 어떡해. 아, 좆. 아이, 좆됐네. 아. 넌 깽값 먹어, 이 새끼야. 이 싸가지 없는 놈아. 뭐 이게 뭐야, 야, 임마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뭐, 아, 뭐, 더 세게 때려줘, 그래. 임마, 더 세게 때려줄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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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이런 씨발 새끼. 이런 개 같은 새끼. 미친 새끼. 야, 돈을 이 새끼. 뭔가? 어, 잠깐만. 개. 야, 지울팍이 왔냐?
I'm still fucking Christian.
아, 지울팍이 왔네. 어, 이제 안 오지. 오케이. 지울팍 형 수고했어. 그 내가 팬이라서 돈을 좀 얹어줄게. 그래. 어, 그래. 잘 가. 크리스천. 이게 뭐야?
Fucking Christian.
크리스천. <laughs> 크리스천. 오케이. 오늘은 여기까지. 아, 너무 힘들어. 닫아보자. 아, 지금 안 되네. 아, 나 졸린데. <laughs> 저... 그럼 오지 마, 임마!
왜 지랄일까 정말 왜 지랄일까 정말 정말 지랄이야 정말.